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자배구 흥국생명 3대0 셧아웃 대반전 완승. 인쿠시가 16득점을 때려 넣었는데도 정관장이 완전히 붕괴한 이 밤을 여러분은 어떻게 기억하고 계십니까? 단순히 꼴찌팀이 또 졌다로 넘기기에는 그 안에 담긴 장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김연경의 예능 제자들이 정면으로 맞부딪힌 첫 리그 맞대결, 인쿠시와 이나연 중 단 한 명만 웃을 수 있었던 밤. 그리고 한 팀은 다시 날아오를 발판을 만들었고 다른 팀은 냉정한 숙제를 가슴에 안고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이 경기의 배경부터 잠깐 되짚어보겠습니다. 새해 첫날 한국도로공사를 3대0으로 셧아웃시키며 극적인 반등에 성공한 정관장. 이제 진짜 달라지는 거냐라는 기대가 팬들 사이에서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흥국생명은 2연패 늪에 빠져있던 상황. 순위는 3위지만 내용 면에서는 답답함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흥국생명과 정관장, 이 두 팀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죠. 바로 예능 프로그램 신인 감독 김연경을 통해 발굴된 제자들이 팀의 핵심 자원으로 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터 이나연, 그리고 아웃사이드 히터 인쿠시. 김연경이 카메라 앞에서 눈물로 다독이던 두 이름이 이번에는 서로를 향해 서브를 날리고 공격을 때려 넣는 입장이 되어 대전에 모였습니다. 한 세트 초반만 보면 직전 도로공사전의 연장선 같았습니다. 인쿠시와 자네테가 연달아 득점을 터뜨리고 박혜민의 서브 에이스까지 나오면서 점수는 11대6, 11대7까지 벌어졌습니다. 대전 충무체육관의 분위기는 완전히 정관장 편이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오늘도 된다, 도공전이 그냥 반짝이 아니었구나라는 기대 섞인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여러분도 화면을 보면서 그렇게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아, 진짜 팀이 살아나고 있구나라고요. 하지만 배구는 언제나 그렇듯 흐름을 끝까지 잡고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11대7 이후 분위기가 조금씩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흥국생명이 서브와 수비를 정리하면서 실점을 줄이자 정관장은 갑자기 공격 선택이 단순해졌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리니 세터는 높게 뛰어올릴 수밖에 없었고 공격수들은 준비가 되든 말든 일단 때려보는 볼을 맞아야 했습니다. 그 사이 김다은과 레베카는 이나연이 토스를 받으며 점점 리듬을 찾았습니다. 결국 한 세트는 19대 25로 흥국생명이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2세트에서 진짜 아쉬운 건 스코어가 아니라 11대 7 이후 정관장이 흐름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점이었습니다. 추격을 허용하는 순간마다 필요한 한방 혹은 전술적인 전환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 번 시간 죽이자, 이 포인트만은 반드시 막자라는 정교한 플랜 대신 그냥 버티다가 무너지는 패턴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두 세트는 말 그대로 붕괴의 시간에 가까웠습니다. 13대 25. 숫자만 봐도 어느 쪽이 경기를 지배했는지 너무 명확합니다. 리시버 라인은 흔들리고 세터의 토스는 짧거나 길거나 애매하게 떠갔습니다. 공격수들은 뛰어오르면서도 이 볼이 과연 내 스윙 타이밍에 맞을까를 의심해야 했습니다. 공격 성공률은 30% 초반으로 떨어졌고 블로킹 숫자도 흥국생명의 2배 이상 밀렸습니다. 여러분도 화면을 보면서 답답하지 않으셨나요? 리시브가 흔들리니 세터는 오픈으로, 다시 오픈으로, 또 오픈으로. 상대가 이미 다 알고 있는 코스로 공이 올라가는데도 다른 선택지가 나올 수 없는 상황. 이때부터 정관장은 상위권 팀이 아니라 그냥 버티기밖에 할 수 없는 팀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도로공사전에서 보여줬던 여러 축이 살아있는 공격의 그림은 온데간데 없었고 단조로운 패턴과 범실만이 남았습니다. 이 와중에도 인쿠시는 끝까지 싸우고 있었습니다. 왼쪽에서 올라오는 오픈볼을 끝까지 끌고 가서 블로킹 사이를 찢어놓고 백어택도 과감하게 시도했습니다. 최종적으로 16득점. 숫자만 놓고 보면 팀 내 넘버원입니다. 하지만 이 16점이 정말로 상대를 흔든 16점이었느냐, 아니면 도망가는 스코어를 그나마 따라붙게 만들어준 16점이었느냐를 생각해보면 답이 달라집니다. 안타깝게도 이날 인쿠시의 득점 상당수는 흐름을 다시 가져오는 득점이 아니라 이미 넘어간 흐름 속에서 추격을 겨우 이어가는 득점에 머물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인쿠시가 혼자 싸우고 있다는 인상이 너무 강했다는 것입니다. 도로공사전에서 인생 경기를 펼쳤던 박혜민은 이날 공격에서 힘을 거의 쓰지 못했습니다. 공격 성공률은 20%대. 자네테 역시 외국인 공격수답지 않게 중요한 순간마다 범실과 블로킹에 막혔습니다. 외인이 코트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상대 블로커가 긴장해야 하는데 이 경기에선 오히려 자네테가 때리는 볼은 버티면 된다는 느낌에 가까웠습니다. 여러분이 흥국생명 벤치라면 어느 쪽에 더 신경을 썼을까요? 결국 인쿠시에게 수비가 몰리고 그마저도 혼자서 뚫어야 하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반대편 코트에 서있던 이나연의 역할을 떠올려 봅시다. 그의 이름은 공격 포인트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득점 란에는 0이나 1, 많아야 2점 정도 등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렇게 느끼셨을 겁니다.
오늘 경기는 레베카와 김다은이 이긴 경기이기도 하지만 결국 이나연이 설계한 경기였다. 이나연은 주전 세터 이고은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긴급히 호출된 선수입니다. 예능에서 김연경 밑에서 혼나고 다독임을 동시에 받던 그 세터가 이제는 인천 대신 대전 원정에서 팀의 운명을 쥐고 있었습니다. 리시브가 잡히면 과감하게 빠른 볼, 백어택, 시간차를 섞었고 리시브가 흔들릴 때에는 오히려 단순하되 명확한 선택으로 실점을 최소화했습니다. 중요한 건 그가 흐름이 바뀌는 포인트를 읽을 줄 알았다는 점입니다. 한 세트 중반 점수 차가 좁혀질 때 그는 레베카와 김다은에게 볼을 집중시키며 정관장 블로킹을 괴롭혔습니다. 두 세트 중반 정관장이 따라올 기미를 보일 때는 피치의 서브, 이다현의 중앙 공격을 섞어가며 상대 수비 시선을 계속 갈라놨습니다. 공격이 잘 풀리는 팀은 늘 그렇습니다. 밖에서 보기에는 그냥 알아서 다 잘 된다고 느껴지지만 그 이면에는 세터의 고민과 계산이 촘촘히 깔려 있습니다. 이나연은 이날 그걸 조용하게 해낸 선수였습니다. 이날 승부를 인쿠시 16점 vs 이나연 0점의 대결로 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 명은 무너지는 팀 속에서 혼자 점수를 올렸고 다른 한 명은 팀 전체를 움직여서 상대를 셧아웃시켰다. 이 경기가 남긴 메시지는 매우 냉정합니다. V리그는 개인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승부하는 리그이고 시스템 싸움에서 정관장은 완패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 이후 두 선수의 이야기와 두 팀의 서사는 어디로 흘러갈까요? 인쿠시는 여전히 팬들을 설레게 만드는 요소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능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 몽골에서부터 이어지는 응원, 그리고 이미 증명된 공격력. 하지만 지금부터는 힘든 환경에서도 잘 버틴다라는 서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팀 구조 속에서 세터와 동료들과 함께 승리를 설계할 수 있는 에이스로 성장해야 합니다. 리시브를 더 끌어올리고 공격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자네테와의 역할 분담을 통해 블로킹 부담을 나눠야만 합니다. 이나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 경기로 모든 것이 증명됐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분명해진 것은 있습니다. 흥국생명이 다시 상위권을 위협하는 팀으로 도약하려면 이나연이라는 이름을 빼고는 이야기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김연경이 코트 안에서 하던 흐름 읽기를 이제는 제자가 세터 자리에서 조금씩 흉내 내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상대 팀들이 이나연이 패턴을 분석하고 서브로 집요하게 흔들기 시작할 때 그녀가 어떤 답을 내놓는지가 다음 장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경기를 어떻게 기억하고 싶으신가요?
단순히 정관장이 또 셧아웃으로 졌던 날, 흥국생명이 간만에 속 시원하게 이겼던 날로 남겨두기에는 아까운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능에서 시작된 두 선수의 서사가 프로 무대에서 처음으로 교차한 날, 한 명은 그래도 잘 싸운 패자로, 한 명은 조용히 팀을 살린 승자로 남았습니다. 그러나 스포츠는 언제나 한 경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라운드, 다음 시즌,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플레이오프나 중요한 승부에서 우리는 또다시 이 두 이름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과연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 그날 대전에서 셧아웃으로 졌던 인쿠시가 결국 팀을 끌어올리는 에이스가 되었구나. 혹은 그때 흥국을 살렸던 이나연이 결국 리그를 대표하는 세터가 되어 있네. 지금 우리는 그 긴 이야기의 아주 초반부에 서 있을 뿐입니다. 여자 배구 흥국생명 3대0 셧아웃 대반전 완승. 인쿠시 16득점에도 정관장 완전 붕괴. 이날의 스코어는 냉정하지만 그 안에서 자라고 있는 두 선수의 서사는 뜨겁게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를 넘기는 일은 앞으로의 경기들을 함께 지켜볼 여러분과 코트 위에서 다시 공을 받아 올릴 그들의 몫으로 남아있습니다.